그 금투세 2년 유예된다고 합니다.
드디어 유예됐습니다.
야, 시장 불안을 차단에 나섰다. 왜 시장 불안 차단에 나선지 알아?
왜요?
일단은 말만 했어. 일단은 말부터 했습니다. 아직 여야가 그 예산 이거 들고 줄다리기를 하고 있지만, 먼저 시장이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먼저 얘기를 해줬어요. 유예된다라고. 금투세 2년 유예된다라고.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먼저 그 차단 나선 정부라고 하는데 먼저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유예가 될 것 같고, 금투세가 유예되면은 아마 이제 코인도 자동으로 이렇게 업혀갈 거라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쵸?
아직까지 확정은 아닌 것 같아요. 확정은 아닌 것 같고, 주식에 대한 세금 부과는 금융투자 소득세가 2년 유예를 비롯해 예산 부수 법안을 두고 여야 간의 긴 줄다림을 계속하고 있죠. 싸움이 계속되는 가운데 아직까지는 싸움이 계속된다고 하니까 아직까지는 불확실성이지만, 예, 너무 시장이 불안하니까 먼저 기획재정부가 증권업계에다가 금투세 시행 안내에 관련돼서 우려를 전달하면서 사실상 금투세는 2년간 유예된다, 기정사실화다라고 얘기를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무튼 뭐 협의가 잘 돼가지고 뭐 기재부가 먼저 금투세 유예 될 거라고, 그러니까 될 거예요라고 얘기했다는 거는 아직 통과가 안 된 거죠.
그쵸?
통과됐다 빵이 아니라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증권사들에게 직접 안내까지 했다니까. 증권사들도 지금 모여가지고 이제 막 시위했잖아요.
그쵸.
뒤질래? 뒤질래? 하면서.
그렇게 되면 주식시장 망한다 하면서 시위 많이 했었죠.
그래서 이제 금투세 유예되고 다른 법안들도 많이 통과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기간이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지금 정부는 여야가 지금 맞대응으로 계속 이제 뭐 예산안들이랑 통과 안 되는 것도 점점 하나 두 개씩 통과가 되고 있어요. 물론 안 되는 것도 있지만 통과가 점점 되고 있으니까 그 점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그 가상자산도 유예나 통과 안 되나 뭐 가상자산도 아마 통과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그래도 이제 뭐 먼저 말을 해줬으니까 기정사실이다, 유예는 기정사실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기정사실 유예가 됐으니까 아마 그래도 저희한테는 좀 버틸 수 있는 힘이 좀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2년 후에도 지켜봐야죠. 그 다음에 2년 유예라고 하지만 막상 2년 후에도 경기가 너무 안 좋고 주가는 폭락하고 있고 부동산 지금 마이너스 치고 있다. 그럼 2년 후에도 더 유예 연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
저는 세금 내면 좋겠어요. 돈을 벌면 세금 내니까 그때 당시에는 2년 뒤에는 꼭 이제 우리가 돈 벌 수 있게 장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쵸. 아, 비트 저점은 어디일까요? 기다려보세요. 매일매일 방송 찾아오시면 비트 저점이 나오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맞아요. 재산이 다 녹아서 복수하고 싶죠. 복수하기 위해서 뭐 해야 돼? 칼을 갈아야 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거 마인드가 꼬롬해.
왜?
코린님이 전 재산이 다 녹아서 비트코인을 복수하고 싶다고 하잖아요.
네네.
시장이랑 싸우면 죽죠.
아니요. 이길 수 있어요.
시장이랑 싸우면 죽잖아.
이길 수 있어요.
버텨야지.
그 버티는 게 뭐예요? 시장과 싸우기 위해서 뭐 해야 돼? 칼을 갈아라.
칼만 갈고 있으면 돼. 그 칼을 시장에게 들이밀면 시장이 널 죽일 거야.
그 시골집 가시면요. 시골집 가시면은 분명히 칼이야. 분명히 태생은 식칼이야. 근데 어느 순간 과도로 쓰고 있는 칼이 있어요.
그렇지. 오래 써가지고.
오래 써가지고. 너희 집도 있냐?
아, 그렇죠. 우리 집도 있어요.
이거 아시는 분도 아실 거예요. 시골에 나이 드신 분들은 분명히 처음에 용도는 식칼이었는데 나중 보면은 과도로 변해 있거든요. 이거 한 20년 쓰면 과도로 변해요. 그래서 그 오랫동안, 20년은 아니지만 오랫동안 칼을 날카롭게 갈고 기다리시면 충분히 복수하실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쵸. 시장에 맞서 싸우진 마시고요. 칼 갈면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칼을 갈아야죠. 맞아요. 칼 갈 때마다 칼이 작아지는데 그 시골 사신 분은 아실 거예요. 할머니 집 가면 꼭 있어. 분명히 식칼인데 사이즈는 과도야.
맞아.
하나씩 있습니다.
가끔씩 저렇게 복수하고 싶으신 분들이 야!
네. 네.
내가 한번 복수하겠다 하면서 이제 마진을 하시는데 그러면 죽는다.
네네.
마진하면 그대로 저승길 가니까 마진 절대 하지 마세요.
아니, 칼을 갈지 않았는데 그 무딘 칼로 쓸어봐야 무도 안 쓸려요.
그렇지.
칼을 날을 갈아야지. 칼이 딱 만들면 칼날이 없잖아. 우리가 군대 가서 대검을 딱 받아. 그럼 대검 보면 무슨 생각 들어?
어디다 꼽지?
아니?
통에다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어디?
칼날이 없어.
할 날이 없어?
그러니까 쉬는 시간마다 심심해서 대검 갖고 뭐해? 옆에 있는 짱돌에다가 비비고 있잖아. 내가 이 훈련소에 꼭 있어. 꼭 있어. 봐봐. 그 보급받은 그 대검 그거 칼날에 그 날이 없어가지고 그거 갖고 싸워서 이기겠냐. 심심하니까 맨날 그 옆에 있는 짱돌에다 비비고 있잖아. 니들 다 있잖아. 그래서 칼을 뽑았는데 칼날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칼날을 다지는 기간 동안 먼저 마진 그 칼날 없는 칼 들고 마진 가면은 내가 죽죠.
그렇죠. 무조건 죽어.
아, 그렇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날은 잡지 말고 손잡이를 잡으셔야, 맞지 마. 자, 그래서 그나마 이제 유예돼가지고 시장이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잘 알겠습니다. 농담이지만, 뼈가 있는 얘기들, 근데 좀 즐겁게 얘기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왜냐면 장도 안 좋고 날씨도 안 좋고 경제 침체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면서 상황도 안 좋은데, 그 진지하게, 야, 우리 좆됐다. 야, 이 2년 동안 우리 손가락 빨아야 돼. 야, 니들도 좆됐어. 야.
그러면 방송을 다들 안 보지.
재미가 없고 우울하잖아.
그렇지.
우울하고 재미도 없고 하기 때문에 즐겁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장난기가 섞여 있다고 해서 이 새끼들은 장도 안 좋은데 장난만 치네 이렇게 보시는 것보다는 힘들 때일수록 웃어야 됩니다. 웃으면 어떻게 돼요?
프로다.
복이 옵니다.
웃으면 프로입니다, 여러분.
네네.
힘들 때 웃으면 프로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열심히 여기 이제 칼을 갈고 있어요. 이거 언박싱용 나이프죠.
그렇죠.
<laughs>
칼 열심히 가셨네. 칼 비싼 거잖아.
칼 열심히 갈고 있어요. 이거 원래 대검이었어. 대검이었는데 그 단검으로 바뀌었다.
네. 아, 우토리님이 말하네.
네.
웃는 자가 인류다. 맞아. 인류가 맞아. 내가 인류라는 말이 기억이 안 나서 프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 주름 생긴다고? 그럴 땐 보톡스.
요즘 턱 보톡스가 그렇게 좋대. 여러분 보톡스 한 대씩만 맞아봐요. 괜찮던데?
자, 그리고 다음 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대통령실에서 높은 법인세로 경쟁 불가 예산안 협조 요청해달라. 지금 여야가 계속 싸우면서 이 법인세 가지고 많이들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법인세 인하할 경우에는 소액 주주나 노동자 애들한테도 골고루 혜택이 돌아간다. 그러니까 뭐 세금을 덜 내면 그게 이제 배당이나 이런 걸로 더 돌아가지 않겠냐라고 얘기하는 것 같고, 소액주주만 해도 1,000만 명에 달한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법인세를 낮추려고 하는데 이것도 지금 합의가 안 되고 있죠. 통과가 안 되고 있고, 기업을 살리고 약자와 함께 서는 일이 국제 경쟁에서 생존하는 일 등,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말들이 그거잖아요.
그쵸?
우리는 수출을 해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이 있어야지만 싸워서 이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너무 힘들죠.
그쵸?
영향력이 없어서 힘들기 때문에 국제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생존을 하려면은 여러 가지 다른 나라보다 더 좀 유리한 거를 만들어줘야 이제 기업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외국인 자본들이 들어와서 설비 투자도 하잖아요.
음.
이런 거 경쟁력 강화를 얘기하는 것 같고, 모두 내년 예산에 대해서 출발하는 만큼 국회 앞에서 평행선 질주를 뭐 같이 좀 잘 해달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통과가 안 되니까 이제 중간에 있는 친구들 한 번 합니다.
네네.
야, 그 중간으로 맞춰. <laughs> 그 25%에서 20, 원래 3%까지 줄인다고 얘기했잖아요.
1% 낮춰? 네.
너네 그거, 이거 자꾸 이렇게 싸우면, 야, 중간으로 가자. 23% 어때?
어. 어.
그래서 여야가 지금 수용할지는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 이것 때문에도 이제 다른 법안들이 처리가 안 되고 있고, 금투세도 지금 처리가 안 된 상황에서, 미리 먼저 얘기를 한 거잖아요. 미리 이제 기재부에서 먼저 얘기했잖아. 아직 통과가 안 되고 있으니까. 가장 문제는 이것 때문에 지금 싸우고 있는데, 야, 너네 이렇게 싸울 거면 중간으로 가자. 맞나 이게?
24%에서 만나자. 25와 23, 중간이 24.
우리 지금 만나.
만나!
중간에서만 7월 7일인가?
만나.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그 중간달인가?
그렇죠.
아무튼 이렇게 중재안도 나왔는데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법인세 관련돼서 사람들이 궁금할 것 같아요. 법인세 관련돼 갖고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그러니까 얘기하는 게 법인세 낮춰도 효과 없다 있다로 이제 많이들 논쟁을 하는데, 실제로 법인세 올린 후에 우리나라 외국인 설비 투자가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2018년도에 그 법인세 올린 후에 물론 다른 경제적인 이유도 있고 상황도 분명히 포함이 돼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가 포함이 돼 있을 거지만 세금을 많이 올린 뒤에 우리나라 외국인 설비 투자가 많이 물론 외부적인 요인들도 있겠지.
그렇죠. 세금이 올라가니까 외국인들이 도망갔네요.
그렇죠. 외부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아무튼 참 많이 힘들죠. 우리나라 기업들도 외국에서 뭐 해줍니까? 미국이나 이런 데서 뭐 세금 감면해주고 지원해주고 막 그 공장까지 가는 공항 도로까지 파주겠다 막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
심지어 바이든 대통령은 놀러 와가지고 삼성 공장 보고 갔지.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도 외국 투자를 좀 많이 늘리고 있고, 자국에서는 설비 투자를 하고 싶어도 여러 가지 규제나 가이드라인 때문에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하잖아.
우리나라에서 반도체 공장 짓는데 7년 걸린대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로 좀 많이 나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법인세 관련돼서 여야가 계속 싸우고 부자세다 뭐다 싸우는데, 실질적으로 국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세금이나 혜택을 많이 줘야 자국에서도 이제 사업을 좀 기업이 좀 튼튼해지면서 외국 기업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좀 그 집행검이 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근데 웃긴 게 있어. 뭐냐면 그 법인세 올린 뒤로 국내 시설도 주고 우리나라가 경제가 안 좋아졌잖아요. 안 좋아졌는데 우리는 뭐 선진국 반열에 올라갔단 말이야.
네네. 음흠.
그러니까 GDP도 올라가고 선진국 반열에도 올라가고, 아니 이렇게 설비 투자도 안 되고 외국인들도 빠져나가고 돈도 빠져나가고 하는데 그동안 지금 이후에 경제가 좋아졌다, 뭐 일자리가 늘어났다, 막 이런 얘기들이 진짜 많았어. 이게 왜 그럴까라고 봤더니 일본 같은 경우는 뭐라냐면 조작을 일본 같은 경우는 GDP 부풀려졌나 그 1년 전이거든요. 그 아베 정권 당시에 건설수를 통해서 8년간 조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이렇게 조작하는 국가들도 있더라. 근데 이거 관련돼서 우리나라도 조작했냐?
네네.
아직 몰라요. 아직 모르는데 우리나라도 통계 조작에 대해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아무튼 어느 순간에 그 여기 그 통계청 총장이 바뀌면서 얘기들 나오면서 직권 너무 있었는지 뭐 의혹이 조금 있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경기가 안 좋은데도 뭐 GDP가 올라가고 뭐 취업률 올라가고 이런 거에 대해서 통계 자료에 대해서 조작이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나라도 조사를 한다고 하네요.
음.
일본은 이미 걸렸고, 일본은 걸렸고 우리나라는 확인을 해본다고 합니다.
네네.
자, 그리고 경기가 얼마나 안 좋냐? 상성 여유자금 엄청나게 많이 빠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많이 힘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한국전력공사도 지금 마이너스 기업은행, 삼성전자도 많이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뭐 이제 6조 세금 감면 해준다고 하고, 그다음 미국에 진출한 3개 배터리사 뭐 세액 공제만 19조라고 다라고 하죠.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도 해외로 나갈 수밖에 만들고 있잖아요. 보시면은 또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미국은 지원해주는데 한국은 법안이 잘 안 나오고 있고, 반도체 강국 되겠나라는 내용들도 있어요. 국회에서도 이제 법안이 통과가 안 되고 있죠. 이런 것들도. 그래서 이제 설비투자 세액공제 확대는 아직이고, 여러 가지 수도권 내 뭐 여러 가지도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 놓칠 수 없다. 한국 칩보 협의 뭐 참여한 뭐 여러 사람들 하는데 대기업 설비 투자 공제율 1% 이거 부끄러운 숫자다.
음.
그래서 대기업들 설비 투자에 대해서 세액공제율이 1%라는 건 내놓기도 부끄러운 수준이다. 적어도 금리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외국 나가면은 뭐 이제 6조 감면해주고 19조 감면해주고 여러 가지 감면 정책이 많으니까 자국에서 사실 공장을 돌리는 것보다는 해외로 나가는 게 조금 더 유리하죠. 그래서 미국이라든지 해외로 우리나라 기업들도 많이 나가고 있고, 자국 내에서 뭐 새로운 이제 공장을 짓는다고 했을 때고, 거기 우리나라는 또 이제 인권이나 이런 것 때문에 거기 마을 사람들이랑도 협의 봐야 되고 또 인가 받아야 되고, 그것만 지금 4, 5년 걸린다고 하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설비 투자도 많이 빠지고 있고 그 경쟁력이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야가 잘 합의해가지고 경제가 조금 살아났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부탁입니다. 경제가 너무 힘들고 살얼음판에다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잘 협의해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는 길로 갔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음.
맞아요. 미국은 트럼프 때도 마찬가지로 자국의 생산을 늘리려고 했고, 바이든도 그거를 반대하지 않고 그대로 좀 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비슷하게 가는 거기 때문에 자국의 설비를 좀 늘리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음.
우리나라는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그렇죠. 삼성전자 빼가려고 다들 노력 많이 하는